Welcome to the jungle.
Welcome to Nias.
We open the real.
큰 짐을 붙이러 왔습니다. 아기. <laughs>
오랜만에 듣는다. 이제 메단 공항에서 니아스에 있는 구눙시톨리 공항에서 소라케 비치까지 차를 타고 2시간 정도 갈 예정입니다. 회복 다 됐나요?
좋지 않아요 지금.
아, 우리 보드 차지가 <laughs> 2배가 됐지.
보드 차지도 너무 다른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무게랑 가방 개수에 따라서 내는 건데,
맞아요. 돈을 내는데 여기는 가방 안에 있는 보드의 개수에 따라서 돈을 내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보드백을 하나밖에 안 가져왔어요. 더블백 하나인데 그 안에 보드가 두 개 들어있다는 이유로 원래 한 개면은 50만 루피, 약 5만 원 정도를 내는데 10만 루피, 약 9만 얼마? 그 10만 원, 대충 10만 원에서 9만 원 정도를 낸 거, 두 배를 낸 거죠.
대충
너무 억울한 거죠. 들은 바로는 이 비행기가 너무 작기 때문에 보드를 싣는 사람이 많으면 내 보드를 못 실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보통 한 번 비행기 탈 때 보드가 한 두 개 정도 실린댔나?
보드백 2개.
네. 근데 저희가 어쨌든 무사히 보드백을 실었다고 생각하면 또 감사한 일이죠. 일단은 출발 전까지 지금 원활한 상태다. 굉장히. 아, 그리고 여기는 수화물 차지를 계산할 때 현금으로 계산해야 돼요. 라이언에어는 반드시 현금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카드가 안 돼요.
보드백은 현장에서만 결제가 된다는 거.
추가 결제가 된다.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스포츠 수화물을 산다거나 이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거 같아.
항목이 없어. 아, 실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시티링크랑 라이언에어에서 운영하는 윙즈 이게 두 개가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시간상 뭐 이런 이유로 윙즈에어를 타고 가게 됐어요. 한국 분들이 이용하신 후기가 크게 없어요. 니아스행 윙즈에어 리뷰도 단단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 잠을 많이 자서.
<laughs>
비행기 프로펠러가 달렸어. 오, 앞뒤로 엄청 넓은데?
괜찮은데?
일단 멀미만 안 나면 괜찮겠어.
꽤나 안정적인 비행이었다.
너무 걱정했나? 오, 보드, 우리 보드. 보드가 저기 있다.
와, 그리고 야자수가 진짜 빽빽해. 가벼운 발걸음. 과연 우리의 기사님은 나와 계실까요? 어? 하르딘인가? 하르딘인가? 안녕하세요. Hello. 하르딘?
아요, yes, 맞아요. 이름 헤르딘.
아, hello. 반가워요. Okay, thank you for waiting.
괜찮아.
Heavy. 아니야? 한국 사람 아니야? 굉장히 덥네. 몹시 뜨거워. 약간 또 스리랑카와 다른 더움이에요.
요, 누나. 1% 앞에 괜찮아요?
아, 네. 오케이, no problem. 응. Let's go. Kamu Korean bagus.
Still learning.
와, better than us.
No.
<laughs>
Nama saya in Bali bakso.
아하. 어, 진짜?
Like bakso.
나는 이름 바나나 팬케이크.
<laughs>
Pisang, pisang
Pisang goreng?
Yeah.
Pisang.
This is your first time?
In Nias.
Yes. Yes.
Really?
Yes.
Yes.
By the way, welcome to the jungle.
<laughs> Yes.
Thank you.
You are in the jungle now.
와.
벌써 정글이네.
<laughs> 벌써 정글.
네.
You.
와, 근데 진짜 나무가 엄청 빽빽하다.
Yesterday you missed your flight.
Yes, terrible.
You heard about that?
Yeah, Alice tell me.
Yeah.
I'm already on the way to come airport here.
Really?
Really?
진짜.
Sorry.
I tried
Alice call me. I said, Alice, I go from Teluk Dalam to here, passenger 없어요.
아.
근데 I said to Alice, 괜찮아 해. Then go back 해야지.
아.
Take rest, I said like that.
아이고 아이고.
닌 어떻게 어떻게? 아, 괜찮아. 닌 go sleep 해. I say today my day off. I say like that to Alice.
아, 미안, 진짜 너무 미안하다.
괜찮아.
쿠알라룸푸르?
쿠알라룸푸르.
Wi-Fi disconnect? We confused?
Oh my God.
Ah, we must send this message, but ah.
Oh.
Yeah, not work. Didn't work.
아, 이거야.
아이고야.
Say hello in Nias language.
야호부.
호부?
야호부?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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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부.
부.
야오.
야호.
야호부.
야호.
Same like 안녕 안녕.
이거 어렵다. 이거 하지 말자.
사하글르.
사오하
사와
사와
그 르.
그 르 사와글르.
예.
사와그르.
가자.
가보자. 좀 간식 같은 것도 미리 사놓고. 그죠?
어.
우와! 엄마야! 아이고, 내 발톱.
아, 괜찮아?
네. 내 베스트.
She missed it.
내가 진짜 좋아하는 네.
어, 진짜?
매운 거, 이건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Tidak lapar.
아,
아, 여기 있다. 나바티, 나바티. 나바티나 있어야지. 아니, 부서졌냐, 여기. 이거 무조건 맛있는 거.
한국 사람 하나 go back today here. She cancel.
Why?
Why?
Because 여기 파도 진짜 좋아.
아, 안 갔구나.
아, 아,
Red 이거 색깔 뭐더라? Red?
Red.
Red 뭐였지?
Red.
Merah.
아, 맞아.
Merah.
Merah, merah.
Nasi merah.
Merah.
Merah, merah.
Dancing.
얘네 뭐 하고 있는 거야?
틱토커.
아, 귀여워.
My God.
파도가 예사롭지 않아요.
우와.
힘이 좋아 보여.
Rain. Sakit?
와, big sheet네, 진짜.
House.
야, 맞아요. 맞았어.
Manual.
와, terima kasih.
Go. 하투.
형 여기.
어, 예. You can go.
네.
Take a rest.
오케이?
네. 예.
아.
잘 가요.
No problem.
예, 예.
Terima kasih.
나중에 봐요. Terima kasih.
Terima kasih banyak. 덕분에 즐겁게 왔다.
재밌었어. 여러 농담을 다 담진 못했는데
<laughs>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
여기 애들은 날 좋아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와,
와, 이 돌이 엄청나.
물이 엄청 빠졌네.
와, 저기 소라케라고 써있어.
그렇네. 소라케.
서핑하려고 나가는 그런 징검다리 같은 거.
네, 길인가 봐요. 징검다리 같은 게 있어요. 그냥 걸어 나가시는데? 라인업까지 그냥 걸어갈 수 있나 봐. 소라케 첫 서핑 갑니다. 도착하자마자 씻기에 너무 아까워서 <laughs> 바로 입수.
그것도 있고 하루를 날렸잖아.
하루를 날렸기 때문에 부지런히 서핑을 해야 돼요. 원래 목표는 어제 오후를 여유있게 쉬고, 아, 내 콧등이 안 좋아졌네. 여유있게 쉬고, 오늘부터 빡세게 서핑하는 건데 오늘 오전을 날렸으니 오후에 좀 몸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깨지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사실 무서워.
뭐 무서워?
<laughs> 여기 힘이 워낙 좋다고 그러니까.
아, 리프니까.
네, 또 reef고. 응.
아이고, 어제 공항까지 왔다 갔다고 들었어요, 기사분.
한 반 정도.
아, 어제 중간이에요, 중간.
아, 아이고, 너무 고생해서 죄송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늘은 조금 파도가 커서 outside거든요.
아, 커요?
네.
Not big.
큰 걸 원하진 않았는데.
Not big today.
아니, big인데?
No. Small inside.
아니, 우리한테 big이야.
Or they're outside. Then. I've been sick for 3-4 days already.
아, 캐치콜?
아, really?
5 days. Yeah.
댕기요.
아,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Yeah.
돼요.
네.
최대한 밖으로 안 나와야 돼요. 그냥 안에서 놀아야 돼요.
타다가 마지막 나올 때만 한번 알겠습니다.
네.
아, 힘 진짜 좋아 보인다. 아, 나오는 게 제일 걱정인데. 이 라이더 까는 다리가 있는 곳은 처음이야. 여기서 한 번 깨지고 여기서 두 번 깨지니까 자전거 타고 싶으면 여기 있고 수어 타고 싶으면 나가요.
아. 아. Long time no see.
Oh, nice to meet you.
Wow.
Oh, senang berjumpa lagi.
You.
Oh, ya sedikit tidak
How are you?
뭐야?
bagus.
Bagus?
Ya,
Why?
Why? 더 잘생겨졌는데.
hari ini hujan.
You look so nice.
아,
아.
Hari ini hujan.
짠!
Last just born on 28 December 2022.
Still strong, 아리.
아, 야.
네, 여기 쉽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도 알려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우리는 눈탱이 안 맞겠어요.
아니, 애초에 코코넛 갱이 있다는 소문은 들었어.
여기 있어요. 가면 애기들이 나가면은 막 달려들어요. 도넛은 5천, 코코넛은 1만 루피아, 그리고 바나나 큰 거는 2만 루피아, 최대 25,000 루피아.
짠, 만. 아, 오케이. 2만 루피? 오!
저는 그 10만 루피아 주고 샀거든요, 바나나를 한 번.
눈팅이 맞았네?
네.
이거 그냥 길거리 가다 따도 될 것 같은데.
네, 여기 쉽지 않습니다.
<laughs>
귀여워요, 근데. 엄청 어려요.
아, 너무 애기구나. 이거 안 사줄 수 없구나.
안 사주죠, 저는.
아, <laughs> 내 말은. <laughs>
안 돼!
여기 why you here?
Why are you here?
Good!
When you arrive?
Today!
Today!
Yes, soon!
Welcome to Nias.
Wow!
Are you good?
I don't believe.
Me too. I thought you were a random person and I'm just, yeah. <laughs> Where is Nuna?
Going out, maybe?
Already?
Where is Deltinus? Where is Alfred?
Ah, Delti is in Bali still.
Yeah. Everyone go there.
Yeah. Enjoy. How long in Nias?
Just 9 days.
9 days? I will be around. I'll be around if you need any questions. Just let me know,
Okay. <laughs> 벌써 인사했지?
Now 1 year single, no more girls.
근데 어디가? 안 나가?
아니, 가야지, 가야지. 파도 오니까 가려고 왔지.
시우!
안돼, 여기서 짬 좀 되나?
되겠지? 쟤도 한 거의 20대 후반 되지 않았을까? 결혼했는지 물어봤어야 되는데.
아, 그러네. 아니, 여자 없었대잖아, 1년 동안.
아, 맞네. 무지개 있다, 무지개. 무지개가 뭐였지? Hello. Not now? 오, 없어.
Oh, you pay later.
How much?
20.
20, no.
Yeah, because big.
I heard many times.
Coconut? Okay, only 15.
무서워, 근데 칼 들고.
Only 15.
No,
너무 많아. 하나만 먹어, only one. Today, William, next, what's your name?
Andreas.
One me for me, one.
Oh, you know speak Indonesia little bit, yeah?
Sticky, sticky.
Yeah, sticky.
Yeah, sticky, sticky.
이렇게 미안하다. 잔돈이 없다.
미안해.
아, 나 내일 지독하게 따먹었다.
네, 조금 더 퍼질 수도 있다.
맛있어, 근데.
아, 그래?
<laughs> 엄청 맛있네? 그 날카롭지 않은 코코넛 칼로.
그게 더 무서워.
예.
그거는 자르는 게 아니라 때리는 거잖아.
아. 엄마 길라. 아팠지만.
아이.